안녕. 어이, 힘을 내.
나이는 오백 년쯤 세다 잊어버렸어. 아직 일러. 시간은 많아.
그래, 그래. 나도 널 만나서 기뻐. 아무리 너라도, 음, 이번 경기는 쉽지 않을걸?
조심해. 내 눈에 찍혔다간 끝까지 쫓아가주지. 소원? 노력부터 하고 얘기해.
<laughs> 연구 협력이 필요해? <laughs> 안쪽으로 안내할게. 오, <laughs> 스승님의 웃음 포션을 마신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조만간 저승에서 다시 뵙겠군요. 컨펌이 필요하신 겁니까? 이미 충분한데요.
전쟁에서 수십, 아니 수백 번 승리했지.
마음에 드는군. 더러운 귀족들과는 다르게.
꽤 하는군. <laughs> 그걸론 어림도 없다.
그딴 꼴사나운 짓은 그만두는 게 어때? 음, 그 정도로 끝내. 꼴사나우니까.
뭘 하고 계신지 잘 모르겠어요. 뭔가 뜻이 있는 거겠죠? 힘든 건 같이 해결해봐요. 저라도 괜찮다면 도와드릴게요.